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두유라입니다. 앨범 선주문량이 약 사백육십사만 장, K-팝 역사상 최대 기록을 세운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세븐틴. 거기에 컴백 단 하루 만에 K-팝을 넘어 세계적인 기록까지 세웠다는데요. 세븐틴의 놀라운 기록들 함께 알아볼까요? K-팝 초동 역대 일 위. 발매 일주일간의 음반 판매량을 말하는 음반 초동 판매량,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일까지는 방탄소년단의 Map of the Soul 세븐이 약 삼백삼십칠만 장으로 K-팝 역대 초동 판매량 일 위였는데요. 세븐틴이 이번 컴백 앨범 에프엠엘로 발매 단 하루 만에 그 기록을 깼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오후 아홉 시 십 분 기준 세븐틴의 초동 일 일차 판매량은 무려 삼백구십구만 장! 발매 일 일차 만에 세운 놀라운 기록에 많은 K-팝 팬들이 축하를 보냈는데요. 이 판매량은 전 세계 초동 판매량 순위로 매겨도 이 위라고 합니다. 일 위는 아델의 Hello가 담긴 이십오로 약 오백칠십만 장을 기록했다고 하죠. 그러나 발매 첫날 판매량만 따지면 아델을 뛰어넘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팔린 앨범 일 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세븐틴의 첫 앨범 초동 판매량은 어떻게 될까요? 세븐틴의 데뷔 앨범 세븐틴 캐럿의 초동 판매량은 약 천육백 장이라고 하는데요. 일주일 동안 천육백 장을 팔았던 그룹이 데뷔 약 팔 년 만에 K-팝 최다 초동 판매량을 기록한 그룹이 된 것이죠. 이번 컴백 타이틀곡 중 하나인 손오공의 가사처럼 열세 명의 멤버가 매일 쉬지 않고 달려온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외에도 세븐틴에는 놀라운 기록이 있죠. 오리콘 한국 가수 최초. 세븐틴의 인기는 일본에서도 엄청났는데요. 세븐틴은 이천십구 년 일월 발매한 여섯 번째 미니 앨범 You Make My Dawn으로 한국 가수 최초 일본 오리콘 주간 합산 앨범 랭킹 일 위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어 일곱 번째 미니 앨범 행가래와 정규 삼 집 An Ode 모두 오리콘 주간 앨범 랭킹 일 위를 차지하면서 세븐틴은 일본에서 천구백칠십칠 년 베이시티 롤러스 이후 사십이 년 십일 개월 만에 삼 연속 오리콘 주간 앨범 랭킹 일 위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그 이후로도 세븐틴은 내는 대부분의 앨범을 오리콘 주간 합산 랭킹 일 위를 기록하여 벌써 여덟 번째로 일 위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합산 앨범 통산 일 위 획득 작품 수에서 역대 최다 일 위라고 합니다. 이번에도 오리콘 주간 앨범 랭킹 정상을 차지한다면 또다시 자신들이 세운 기록을 갈아치우게 되겠네요. 리패키지 앨범도? 리패키지 앨범이란 이미 발표한 음반에 노래나 뮤직비디오를 추가하여 다시 내놓은 음반을 말하는데요. 주로 정규 앨범이 나온 이후 후속곡 활동 대신 리패키지 앨범으로 한 번 더 활동을 하죠. 그러나 리패키지 앨범의 판매량은 이전 앨범과 동일한 곡들이 많아서인지 정규 앨범이나 미니 앨범의 판매량보다 많이 적어 아무리 인기 있는 보이그룹이라고 하더라도 백만 장을 넘기기 힘든데요. 하지만 세븐틴은 작년 정규 사 집 리패키지 앨범 섹터 세븐틴으로 K-팝 아이돌 최초 리패키지 앨범 초동 판매량 밀리언셀러에 등극했습니다. 새삼 다시 한번 세븐틴의 인기에 놀라게 되네요. 유닛으로도 세븐틴은 유닛으로도 엄청난 결과를 보여주었죠. 올해 약 오 년 만에 컴백한 부석순은 Second Wind 발매 하루 만에 음반 판매량 약 사십칠만 장을 달성하며 유닛 그룹 초동 역대 일 위라는 기록을 세웠는데요. 그 후 초동 육십일만 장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보여줬지만 최근 데뷔한 엔시티의 유닛 도재정이 초동 약 육십칠만 장을 판매하며 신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음원 순위였는데요. 최근 보이그룹들은 탄탄한 팬덤으로 인해 음원 판매량은 높지만 대중성을 나타내는 음원 차트 순위에는 오래 머물지 못했었죠. 그러나 부석순은 멜론 월간 차트 탑텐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후로도 계속해서 사랑을 받으며 이십 위권 내의 순위를 유지하다가 세븐틴 컴백과 동시에 멜론 탑백 차트 오 위에 올라서기도 했습니다. 믿고 보는 세븐틴. 보이그룹들이 음원 차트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다지만 세븐틴의 노래들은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조금 재미있는 예를 들어보자면 대부분의 서바이벌 오디션 경연 무대에서 세븐틴의 노래가 빠진 적이 없죠. 심지어 걸그룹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도 세븐틴의 밝고 청량한 노래로 꾸민 무대들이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그만큼 케이팝 팬들에게 세븐틴의 노래가 익숙하면서도 멋지게 보여주기 좋다는 뜻이겠죠. 이번 컴백 타이틀곡 중 하나인 손오공도 그렇습니다. 믿고 보는 퍼포먼스 맛집 세븐틴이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 내놓은 곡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인지 뮤직비디오의 스토리가 전혀 담겨있지 않습니다. 이번 손오공 뮤직비디오로 보여주는 것은 오직 퍼포먼스, 마치 유명 댄스 크루들의 메가크루 미션을 보는 느낌이 들죠. 이를 본 해외 팬들은 이런 반응들을 보여줬는데요. 이 뮤비 퀄리티 그냥 미쳤다. 세븐틴 너넨 진심 아티스트야. 나 자막 하나도 안 읽었어. 넋놓고 얘네들 보느라고. 얘네 완전 휩쓸었다. 이 그룹에 열세 명이 있을 리가 없어. 안무할 때 하나처럼 움직이잖아. 코러스 안무가 내 뇌를 마사지해준다. 그만큼 퍼포먼스에서는 케이팝 끝판왕을 보여준 손오공입니다. 반면 또 다른 타이틀곡인 F*ck My Life는 퍼포먼스보다는 노래를 먼저 듣게 되는 곡인데요. 슬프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는 멜로디로 많은 사람들이 듣고 공감하며 위로를 얻을 수 있는 노래였죠. 세븐틴의 멋짐을 보고 싶은 분들은 손오공을, 세븐틴의 노래를 듣고 싶은 분들은 My Life를 먼저 찾으실 것 같은데요. 이 외에도 다른 수록곡들까지 완성도 높은 노래들을 들려주어서인지 한 해외 팬은 앨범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탄탄한 미니 앨범이야. 한 상자의 초콜릿 같은 느낌이지. 모두를 위한 그리고 모든 기분을 위한 무언가가 있으니. 예전 달링의 발매 당일 라이브 방송에서 한 외국 팬이 I don't understand but I love you 라고 단 댓글에서 시작한 노래가 이번 앨범에 I don't understand but I love you로 수록되었다는데요. 그만큼 세븐틴의 노래에는 언어가 달라도 통하게 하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이겠죠. 매번 컴백마다 캐럿들의 힘으로 끝을 모르고 성장하는 그룹 세븐틴이 이번 활동에서는 어떤 기록들을 세워나갈지 더욱 기대가 됩니다. 세븐틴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세븐틴의 재미있는 기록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두유람이 진행 중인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내 굿즈 자랑하기. K-팝 팬들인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애정하는 또는 특별한 사연이 있는 굿즈 하나씩은 있잖아요. 덕질 생활을 함께하는 아이돌 인형이라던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포토카드, 감동적인 사연이 있는 사인 씨디, 모든 공연을 함께 응원했던 응원봉 등 자랑하고 싶은 모든 굿즈를 굿즈의 이름, 가격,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굿즈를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어주실수록 더욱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보내실 이메일 주소는 아래 상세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앞으로는 루머 해명 영상도 더 많이 제작할 예정인데요. 긴 영상이나 쇼츠를 통해서라도 더 적극적으로 해명해볼 계획이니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이돌들이 고통받지 않도록 최대한 자세한 해명 정보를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머 억까를 제보하는 링크도 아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사랑하는 아이돌들을 위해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